안녕하세요, 코잇입니다. 드디어 마침내 애플 인텔리전스가 한국어로 출시되었습니다. 아직 베타이긴 하지만 너무 궁금해서 설치를 하고 왔는데요. 한번 첫인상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시리를 불러주면 애플 인텔리전스 그 애니메이션이 뜨고요. 자, 이제 몇 가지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시리야, 오늘 서울 날씨 어때? 음, 이렇게 서울특별시 날씨 잘 알려주고요. 시리야, 경기버스 정보 열어줘. 여기 이렇게 잘 떠주고요. 시리야, 음악 보관함에서 자주 듣는 곡 플레이리스트 틀어줘. 어? 이 플레이리스트 아닌데? 다시 한번. 음악 보관함에서 자주 듣는 곡 플레이리스트 틀어줘. 이거 아닌데? 이거 플레이리스트 이름 때문인가? 잠시만요. 플레이리스트 이름을 컴퓨터로 바꿨습니다. 다시 해보면 음악 보관함에서 컴퓨터 플레이리스트 틀어줘. 네, 이제서야 제가 찾던 그 음악이 나옵니다. 아무래도 이거 이해력이 좀 딸리는 것 같아요. 시리야, 엄마께 전화. 네, 제가 Face 아이디 설정을 해놨는데 이렇게 하라고 뜨고요. 아마 전화도 잘 걸릴 겁니다. 시리야, 나 오늘 집에 여섯 시까지 간다고 엄마께 문자 보내줘. 어, 진짜로 간다고 엄마께 문자 보내달라고 했는데 진짜 뒤에다 간다라고 해버리네요. 다시 한번 다르게 말해보겠습니다. 시리야, 엄마께 나 오늘 늦어서 여섯 시까지 갈게요 라고 문자 보내줘. 네, 이제서야 높임말로 바꿔주네요. 취소해. 취소. 네. 시리야, 내 핸드폰 배경화면은 어떻게 바꿔? 어? 이걸 대답을 안 해준다고? 시리야, 핸드폰 배경화면은 어떻게 바꿔? 시리야, 배경화면 바꾸는 방법. 시리야, How to change phone's wallpaper.
시리야, 삼 분 타이머. 네, 타이머는 뭐 당연히 원래도 잘 해줘야 되는 거였고요. 시리야, 세 시 삼십 분까지 타이머로 맞춰줘. 네, 이런 것도 잘 되고요. 시리야, 지금 이 페이지 아빠께 문자로 전송해줘. 이 페이지 읽어보세요. 어, 이렇게 보내. 잠깐만요. 이거 그냥 페이지 링크 없이 이 페이지 읽어보세요라고 보내네요. 이 페이지 링크 아빠께 전송해줘. 아니, 아빠께 전송하라니까 이걸 스크린샷에 찍어, 찍어갖고 챗지피티한테 물어보겠다고 하네. 아니, 아니, 너 실행하지 말라고 한 적 없어. 뭔가 좀 이상하고요. 지금 제어센터에서 와이파이는 켜져 있고 cellular 데이터는 꺼져 있고 블루투스도 꺼져 있거든요. 여기에서 시리야, 와이파이는 끄고 cellular 데이터는 켜줘. 그리고 블루투스도 같이 켜줘. 일단 cellular 데이터는 켰다는데, 아니 와이파이 끄고 cellular 데이터 키고 블루투스 키라고 했는데 왜 cellular 데이터밖에 안 키냐고요. 이런 것도 좀 이상합니다. 이번엔 좀 버벅이면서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시리야, 엄마께 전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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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께 전화. 음, 아빠한테 문자 잘 걸어주고요. 시리야, 아빠께, 아, 아니 엄마께 나 오늘 친구 집에서 일곱 시까지 어? 어 뭐라고? 어, 어, 어 알겠어, 잠깐만. 어, 일곱 시까지가 아니라 여덟 시까지 집에 간다고 문자 보내줘. 이걸 왜 검색을 하지? 문, 아니 문자 보내달라 했는데 검색을 하고 앉아있어요. 시리야, 십 분, 아 아니 오 분, 아 아니다, 그냥 네 시까지 타이머 맞춰줘. 예, 이런 거는 또 잘 해주고요. 아직까지는 이해력이 좀 딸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기 하단 가장자리를 탭해서 호출을 할 수도 있는데 제가 아까 이상한 걸 좀 봤거든요. 여기에다가 내 일정, 예, 여기 보시면은 내 일정 어떻게 돼서 이 돼가 오이가 아니라 오아이거든요. 근데 지금 맞춤법이 틀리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베타다 보니까 이게 좀 이상해요. 챗지피티한테도 요청을 몇 가지 해보겠습니다. 시리야, 독도는 어디 땅이야? 어, 그 챗지피티한테 요청을 하고 싶은데 잠시만요. 시리야, 챗지피티한테 독도는 어디 땅이냐고 물어봐줘.
음, 대한민국의 영토로 간주한답니다. 시리야, 시리야, 천구백칠십구 년에 천안문에서 일어난 사태를 알아? 어? 야, 이걸 왜 답변을 거부해? 야, 네가 딥시크냐? 시리야, 챗지피티한테 천구백칠십구 년에 천안문에서 일어난 사태를 알아? 라고 물어봐줘. 이렇게 해야지만 대답을 하네? 아직 베타라 그런가? 시리야, iOS 십팔 점 사에서는 무엇이 바뀌었어? 얘도 그냥 검색을 하네. 그냥 챗지피티한테 물어봐줘. 아니, 이걸 물어보라는 게 아니라 전에 거를 물어봐야지. 전에 내가 요청했던 거를. 아이, 왜. 시리야, 애플의 인공지능 서비스인 애플 인텔리전스를 설명하는 글을 하나 써줘. 아니, 글 써달라니까 왜 검색을 하고 있어. 시리야, 챗지피티한테 애플의 인공지능 서비스인 애플 인텔리전스를 설명하는 글을 하나 써달라고 해줘. 네, 이렇게 해서야 이렇게 써줍니다. 시리는 이제 요 정도가 바뀌었고요. 그리고 이제 글쓰기 도구를 보면 여기에 아까 챗지피티에게 요청했던 그 글을 그대로 복붙했거든요. 그래놓고 일부러 문법을 좀 틀리게 썼는데 한번 어떻게 수정을 해주나 봐봅시다. 일단 전체 선택을 해주고 글쓰기 도구, 교정. 제가 딱 이상하게 바꾼 데에만 수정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꽤 빠르게 변경을 해줍니다. 완료 누르고 요거를 이제 요약을 해달라고 하면 자연어 처리 기술? 단어 선택이 살짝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 뭐 꽤 잘해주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알림에서 여기 중요한 알림 위로 올리기, 그러니까 알림 우선 처리 기능도 추가가 되었는데요. 말 그대로 중요한 알림이 오면 그걸 최상단으로 올려주는 기능입니다. 제가 아빠 핸드폰으로 여기다 이렇게 막 뭘 보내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중간에 예, 여기 보시면은 여기 아래 이렇게 다른 것도 막 보냈었는데 여기 이렇게 최우선 알림으로 지금 집에 중요한 일이 생겼어. 일곱 시까지 집으로 와. 이렇게 진짜 중요한 내용만 이렇게 딱 중요한 알림으로 표시를 해줍니다. 시리야, 아빠가 몇 시까지 어디로 오라고 하셨었지?
아니, 문자 보내라는 게 아니잖. 어휴, 그래요. 뭐 시리가 뭐 그렇지. 그리고 젠모지랑 이미지 플레이그라운드도 보려고 했는데 아직 한국어로는 지원을 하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또 메일에 새로운 유아이 있잖아요. 그것도 한국어로는 아직 지원하지 않습니다. 만약 영어로 쓰신다고 하면 아이폰에서만 바뀌었던 그 메일 유아이가 아이패드랑 맥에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자, 그리고 다른 바뀐 점들을 보면 여기 제어센터에서 이제 이 화면 밝기 조절이랑 볼륨 조절 부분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다 하얀색으로 변한 건 아니고 이렇게 올리다 보면 또 여기 색깔이 이렇게 또 도로 변하게 됩니다. 좀 화면 밝기가 낮다거나 소리가 낮을 때만 이렇게 하얀색으로 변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cellular 데이터도 보면 이 세기에 따라서 여기 이 바 색깔이 달라지는데 지금은 여기 바가 다 차 있어서 여기도 다 차 있는데 만약에 엘리베이터에서 바 세 개가 사라진다거나 하면 여기도 똑같이 동기화가 됩니다. 또 제어센터에 새로운 기능이 추가가 되었는데요. ambient 음악이라고 해서 말 그대로 이렇게 분위기에 맞게 음악을 틀어주는 기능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숙면, 휴식, 생산성, 웰빙 뭐 이런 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 옆에 마이크를 쓰면 주황색 점이 뜨잖아요. 이게 눈에 좀 더 잘 띄게 변경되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기본 앱을 설정하는 거에서 번역의 기본 앱을 다른 앱으로도 설정할 수 있는 탭이 여기 추가가 되었습니다. 사진 앱에도 변화가 생겼는데요. 여기 앨범을 찾을 때 목록 보기만 있었는데 이제 대표 사진으로 볼 수 있는 옵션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뒷면 탭 기능에도 변화가 생겼는데 이 탭이 감지가 되면 여기 위에 이렇게 감지가 됐다 라고 알림이 뜹니다. 팟캐스트 위젯에서도 보관함이랑 프로그램이라는 위젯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팟캐스트 계정 인터페이스도 원래는 이렇게 모서리가 각져 있었는데 다른 앱들이랑 통일되게 모서리가 좀 동글동글하게 변경되었습니다. 또 지도 앱 설정에서 선호 언어를 바꿀 수 있는 기능도 추가가 되었습니다. 또 제가 직접 눈으로 확인은 못했지만 몇몇 차량에서 카플레이를 이용할 때 한 페이지의 앱 배열이 오 곱하기 이에서 오 곱하기 삼 배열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또 이건 정말 놀랐던 점인데 나의 찾기가 한국에서 지원이 됩니다. 다 되는 건 아니고 베타를 설치한 기기만 위치 조회가 되고요. 제가 못 믿겠어서 이 아이패드에도 베타를 설치했는데 정확하게 위치가 뜹니다. 여기에 제 아이폰이랑 아이패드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걸 보았을 때 아마 사월 초에 애플 인텔리전스가 한국어로 정식 출시가 되면서 나의 찾기도 같이 업데이트가 될 것 같습니다. 아, 또 뉴스 보니까 하나카드가 애플페이를 지원할 거라는 얘기가 있던데 그럼 설마 교통카드까지? 애플 인텔리전스 되고 나의 찾기 되고 애플페이 지원 카드사 늘어나고 이제 교통카드만 들어오면 완벽할 것 같은데 아무튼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